안녕하세요. 당당하고 씩씩하게 취미생활을 즐기고 있는 배우 심형탁이라고 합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장난감을 진짜 좋아해요. 거짓말 안 하고요. 네. 그런데 키덜트인들과 건담 팬으로서 아주 좋은 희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건담 베이스가 이 건담 베이스가 20주년을 맞이했다고 합니다. 와, 20주년이면은 과거로 돌아가면 제가 20대긴 한데요. 어쨌든 전 몰랐어요. 이렇게 오래됐는지. 정말 대단합니다. 예. 그래서 건담 베이스 20주년을 맞이해서 반다이 남코 코리아에서 정말 많은 이벤트를 준비 중이고, 그리고 정말 많은 이벤트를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20주년. <laughs> 예. 저는 오늘 바로 이곳 건담 베이스 고양점에 온 김에 오늘도 좋은 추억, 즐거운 추억 만들고 가겠습니다. 정말 최신에 만들어진 건담 베이스라 그런지 솔직히 제가 가본 곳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저랑 같이 오늘 좋은 추억 만드시죠. 네, 오세요. 고양점으로.